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에테나가 주말부터 소폭의 상승세 이어오더니 오늘은 작은 음봉까지 나오면서 횡보 구간에 들어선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이런 흐름은 사실 오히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난 7월에 상장 이후로 이 에테나 꾸준히 우상향 흐름 보여왔고 그 과정에서 가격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올라온 가격대를 정리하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쉬어가는 구간이 있어야 다음 상승이 더 힘있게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또한 중간중간에 나오는 작은 양봉들이 중요한 힌트인데 특히 높은 가격대임에도 불구하고 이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세력이 물량을 모으면서 장기적으로 가격을 더 끌어올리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의 횡보는 단순히 힘이 빠진 게 아니라 세력이 다음 펌핑을 준비하면서 매물을 흡수하는 과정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의 구간을 잘 지켜낸다면 곧 강한 반등과 함께 새로운 가격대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 이 에테나 단기적으로는 지루한 흐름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상승을 위한 힘을 비축하는 움직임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제일 궁금하실 부분이 이 에테나가 앞으로는 어디까지 상승해줄까? 그 가격적인 부분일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와 제 주변 전문가 분들 이미 이 에테나에 대해서 명확한 상승 시기, 목표가 설정을 함께 끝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상승 시기와 목표가 모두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영상 후반부에 이 코인의 구체적인 타점과 가격, 그리고 그 이유까지도 명확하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또 최근에 하루 만에 300% 넘게 급등하는 코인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코인들까지도 영상 후반부에 제가 같이 준비를 해왔고요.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 한 가지만 더 강조를 드릴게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내려면 종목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런 종목들 결코 우연히 우리에게 와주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지난 몇 주 동안에 크게 올라간 코인들 정말 많이 나왔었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자면 아, 저런 코인도 있었구나 하고 그냥 지나치기 쉬우셨을 텐데요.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들 속의 코인들, 그 상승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리 알아차리고 수익 낸 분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자주 강조드렸던 핵심 타이밍, 그걸 미리 잡은 분들인데요. 이런 종목들 처음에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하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는데요. 이런 코인들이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그걸로 수익을 낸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 미리 분석하고 준비만 잘 하신다면 경제적인 여유 결코 꿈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뭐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 세력과 기관들 어떻게 항상 먼저 저점을 알고 들어가고 또 정확한 고점에서 치고 사라져버리는지요. 이 타이밍이라는 게 대체 어딘지, 그거 사실은 운도 우연도 아닙니다. 바로 실시간 정보와 타이밍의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정확한 매매 타점과 전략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방법 참 오랫동안 고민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 한해서 실시간 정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010-5745-4268 이 번호로 여러분들 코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직접 정리한 실시간 급등 코인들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 타이밍 급하신 분들 많다고 하셔서요. 종목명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핵심 전략만 간단하게 정리해서 또 바로 이렇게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면 이런 질문 정말 많이들 해주십니다. 왜 이런 거 무료로 전달해주냐? 제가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그런 건 아닙니다. 사실 저도 초창기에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했다가 수없이 손실을 봐왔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이렇게 한 줄만 알려줬다면 그 고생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누구보다 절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차트는 제가 매일매일 직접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복잡한 차트, 어려운 분석 여러분들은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구독자분들인 여러분들은 그런 어려운 과정 없이 그냥 문자만 받으시면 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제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은 이분 시드 1,700만 원 정도로 시작을 하셔서요. 단 1년 만에 1억 3천만 원까지도 만드셨습니다. 이게 무려 600%가 넘는 수익인데요. 이게 운일까요? 절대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정보를 받으시고 또 분석을 이해하고 타이밍에 맞게 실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어요. 실제로 수익 내신 제 구독자분들의 인증자료 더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떤 분은 문자만 받아보시면서 한 달에 몇백만 원씩 꾸준히 수익을 쌓고 계십니다. 눈물 섞인 감사 인사 보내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이런 메시지들 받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뜨거운데요. 내가 보낸 문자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도 있구나. 그 감동이 제가 지금 이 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부자 되세요 같은 빈말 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이 직접 수익 내보셨으면 하는 마음뿐이에요.
혹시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혼자 하다가 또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에 책임감 갖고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보내실 분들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성공적인 투자는 언제나 한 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